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랜만에 공복 눈바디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브라탑을 입고 눈바디를 촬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어쩔 수 없이 똑같이 브라탑을 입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요즘 공복 사이클을 조금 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체지방이 조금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깨 근육 라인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 복근도 여기는 제가 긁어가지고 딱지가 생겨버렸어요. <laughs> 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근 지금 그림자 때문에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앞으로 한 달 정도, 한 달보다 조금 더 남았는데 좀 더 열심히 한번 해서 복근 라인을 좀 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챙겨왔어요. 이거 달걀말이 흰자랑 노른자랑 분리된 거 달걀말이 3개랑 반숙란, 그리고 이건 스테비아 설탕이 들어간 토마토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샤인머스켓. 이 빵은 제가 아이디어스에서 4개의 이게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은 병아리 콩으로 만든 비건 빵이에요. 그래서 이거 아이디어스에서 처음으로 구매하면 4개에 1,000원에 살 수 있다고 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치즈맛. 이렇게 간단하게 아침을 먹으려고요. 으로 같이 먹어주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늦게 일어난 것 같아요. 맨날 5시에 일어나가지고 공복 사이클 타고 씻고 밥 먹고 7시에 나가가지고 강남에서 교육 듣고 막 일하러 가고 집에 오면 막 11시, 12시였거든요. 집에 있는 시간이 되게 적었는데 그래서 이번 주 주말은 편집도 하고 제가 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공부도 조금 하고 운동도 하면서 푹 쉴 거예요. 맛있다. 오늘 그리고 10시에는 또 오랜만에 킹스짐 가서 언니들이랑 운동을 하기로 해서 간단하게 먹고 옷 갈아입고 빨리 나가야 돼요. 제가 바디 프로필이 이렇게 36일이랑 43일 이렇게 남았는데 오늘 공복 눈바디를 재보니까 엄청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살짝 오늘 좀 기분 좋아요. 진짜 맛있어. 이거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는 쿠팡에서 샀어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어제 사실 배송이 어제 왔는데 어제 저녁에 먹고 잘 수가 없으니까 참았거든요. 너무 먹고 싶었어. 맛있어. 진짜 황치즈 맛. 엄청 쫀득쫀득해요. 밀가루가 안 들어서 그런지 막 엄청 부드러운 건 아닌데 되게 찹쌀빵 먹는 느낌? 드디어 패딩을 꺼냈어요. 이제 패딩을 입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날씨여서 패딩을 꺼냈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이비로 맞춰서 입고 가려고요. 그러면 오늘도 킹스짐 가서 여름 하고 올게요. 다녀올게요.
마트에서 방울토마토랑 달걀 사서 가야 되는데 아침을 너무 간단하게 먹어서 그런지 배가 너무 고파서 안 될 것 같아요. 집에서 뭐라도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씻고 밥을 먹는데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좀 추워서 가는 길에 땀 다 식을 것 같아서 가서 밥을 먼저 먹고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배고파서 너무 근손실 날 것 같아요. 먹어야겠어요. 아무래도. 짠! 오늘 점심 붕어빵을 주문해서 딱 한 개만 구워왔어요. 그리고 아까 아침에 먹은 치즈 파운드랑 이거는 초코 파운드예요. 이걸로 탄수화물을 섭취할 거고 단백질로는 닭가슴살, 달걀, 그리고 훈제란까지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바디프로필 때처럼 염분을 너무 제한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김이랑 멸치볶음도 이렇게 같이 먹어줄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아주 든든하지. 일단 붕어빵부터. 짠. 단호박 붕어빵이에요. 미니. 겉에 완전 바삭해. 맛있어. 괜찮네. 이렇게 단호박이 들어있어요. 단팥이 들어있으면 더 맛있었겠다.
다음에 단팥이
맛있다. 그리고 코코아 파운드 케이크를 먹어볼게. 맛있다.
코코아 맛있어, 맛있어.
코코아요? 카카오야.
코코아, 아, 카카오. 아, 너무 맛있어. <laughs> 닭가슴살 안 질리네. 염분 먹어줘야 돼. 짠, 멸치볶음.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디저트랑 같이.
먹고 싶은 거 다 모아놓은 거야. 오후에도 또 운동할 거야. 밑에 내려가서 운동하자, 밑에. 헬스장.
그래.
거기 가서 뛰어야지 또. 달걀을 김에다 싸서 먹어볼까? 이거 탄단지 완벽해.
음,
어떡해. 육회랑 연어, 그리고 이거는 3만 원 주문해가지고 받은 김치전이에요. 서비스. 색깔이 너무 별론데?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고추장? 이보다 더 클린할 수 없지. 단백질 덩어리인데? 진짜 육회랑 연어는 왜 이렇게 비쌀까? 육회에 참기름이랑 기름 엄청 많이 들어간대.
그치.
근데 맛있으니까 그냥 먹을래.
지방이 엄청 많아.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짠, 육회 비빔밥도. 짜다. 짜, 어떡해.
난 좋아.
어떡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 짠. 연어는 무조건 양파. 짠. 너무 맛있다. 소주가 있어야 되는데
뭔 소리야?
소주가 없네.
알.
진짜 맛있어, 붕어빵. 어떡해? 너무 맛있어.
연어 너무 부드럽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눈바디 찍으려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제 연어랑 육회 많이 먹은 것 치고 오늘도 상태가 살짝 나쁘지 않아요. 좋아 좋아. 그래서 저는 이제 또 기분 좋게 공복 사이클 오늘 한 30분 정도만 타고 아침을 간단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일요일도 행복하게. 여러분, 제가 진짜 드디어 자격증을 취득했어요. 이거 블랙롤이라고 근막이완하는 자격증 취득했고, 그리고 이거 heart rate trainer라고 유산소 운동할 때 심박수 측정할 수 있는 그거 자격증도 취득을 했어요. 제가 진짜 2달 동안 맨날 강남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도 취득했어요. 예. 진짜 여기다가 맨날 쌓아두고 공부했던 거 진짜 맘 편안히 운동도 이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격증을 획득을 해서 너무 뿌듯합니다. 드디어 끝났어요. 이제 맨날 5시에 일어나지 않아도 돼요. 조금 빠졌다.
얼굴이 너무 쌩얼인데 오늘 또 오랜만에 교육 끝나자마자 늦잠 잘 수 있는데 그래도 오늘도 처지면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이렇게 푸사오로 가려고 옷을 입었어요. 거의 2달 만에 가는 푸사오라서 약간 좀 떨려요. 또 얼마나 오늘 힘들지. 오랜만에 이거 옷도 입어줬거든요. 원래 되게 꽉 껴가지고 터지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조금 붓기는 빠진 것 같아요. 이거 오늘 보라색 입고 오늘은 6시 반 푸사오를 나가보려고 합니다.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같이 맨날 운동했던 푸사오 메이트 선아도 없어서 오늘은 혼자 운동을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6시에 기분 좋게 잘 기상을 했으니까 열심히 운동 다녀오도록 할게요.
야채. 아까 점심에 서브웨이 먹고 이제 출근하기 전에 간단하게 간식으로 이렇게 요거트볼 해왔어요. 이렇게 무지방 우유랑 같이 편집하면서 먹으려고요. 이거는 뉴트리그램에서 보내준 그 salted peanut butter 맛 에너지바 에어프라이어에다 구워왔고, 이거는 무지방 무설탕 후디스 그릭 요거트예요. 그래서 과일 이거 한라봉이랑 샤인머스켓, 석류 이렇게 갖고 왔어요. 이렇게 가볍게 먹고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편집하면서 일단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 여기다가 알룰로스도 뿌려왔어요. 샤인머스켓. 어떻게 이렇게 예쁜 데서.
봐봐. 보틀.
우와, 너무 예뻐. 우와.
왜 이렇게 가볍냐?
헉, 너무 예쁜데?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게 유명하더라고.
냄새가 미쳤다.
와, 진짜 냄새 미쳤다.
옥수수 냄새.
와, 냄새 진짜 미쳤네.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나 먹을게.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블랙 오징어링? 어니언 링인가?
블랙 오징어.
맛있다. 맛있다, 소스.
이건 치킨 찍어 먹는 거야.
맛있어. 드디어 콘소메이징을 먹어봐요. 맛있겠다.
옥수수 한번 먹어봐, 먹어.
진짜 맛있네.
옥수수가 어딨어?
짠. 순살로 시켰어요. 소스 찍어서 소스 듬뿍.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와, 자제하고 싶어지지가 않아. 자제 안 하고 싶어. 짱 맛있다.
어제 콘소메이즈 먹은 거 태우겠다고. 짠! 달리기 하고 와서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생닭가슴살이랑 상추랑 이거 오이고추 그리고 쌈장 이렇게 해서 쌈 싸서 같이 먹으려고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체조 시간에서 협찬받은 그 곤약쌀이랑 현미랑 같이 섞어서 압력밥솥에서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약간 죽이 돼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100g 정도만 이렇게 점심으로 먹으려고요. 이게 좀 식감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또 연어랑 와! 비주얼 대박! 너무 예뻐! 짠! 요렇게.